안녕하세요. 바우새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화성시 남양읍, 화성특례시 남양읍 행정복지센터 금요일 고고장구 배우러 가는 요일입니다. 화요일하고 금요일하고. 그런데 오늘 특별히 휴강이라 집에서 바우새미 농원에서 텃밭에서 오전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느냐 하면 나 텃밭 농사의 달인 같아요. 음, 김장무 강호 물을 파종해 가지고 이렇게 열흘을 지나니 싹이 예쁘게 났답니다. 그래서 파종할 때는 비닐을 씌우고 두세 개씩 두세 개씩 뿌렸는데 요거를 한 개만 남겨놓고 요렇게 한 개만 남겨놓고 상토호기로다가 북주기를 한답니다. 요거 상토호기로다가 요렇게 쓰러지지 말라고 요렇게 북주기를 해요. 어, 편하게 하려고 요 상토옥을 푸대를 갖다 놓고 해서 한 주먹 한 삽씩 떠서 조그만 <laughs> 해서 북주기를 요렇게 이거 흔들리지 말라고 딱 해서 한 개만 남겨놓고 북주기를 요렇게 한답니다. 이렇게 쫙 하면서 나 완전 텃밭 농사의 달인 같아요. 어, 그리고 섞음한 배추는 아니다. 섞음한 열무는 이렇게 요게 섞음인데요. 요거 그래도 제법 컸네요. 약을 안 준 거기 때문에 섞어서 섞어서 어, 열무 물김치 먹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한 개만 남겨놓고 다 이렇게 섞어 가지고 <laughs> 여기도 두 개 있죠. 두 개 중에 한 개는 남겨놓고 섞고, 그리고 섞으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하얗게 여기 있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흙을 얹어줘 가지고 북주기를 하는 거랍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하루 일정이랍니다. 비 온다 그래가지고 비는 아직 안 내리네요. 바우새미 농원에서 텃밭 농사 즐깁니다. 와, 날씨도 좋고 일하기 참 딱 좋은 날씨입니다. 대추는 주렁주렁 달렸네요.
이렇게 대추는 대추를 대추가 완전 사과 대추처럼 주렁주렁 달리고, 와, 엄청 더 크게 대추예요. 그리고 텃밭 농사의 달인은 텃밭에다가 꽃도 심어놓고 칸나꽃서부터 일일초서부터, 그리고 요거는 청양고추 백 개 심어놓은 자리인데요. 완전 고랑을 뒤덮었습니다. 내가 요즘 여기서 청양고추 따서 사람들한테 나눔도 하면서 즐긴답니다. 요거 이제 고추대 뽑으려면 아까워가지고 청양고추 미리미리 조금씩 따다가 나눔도 한답니다. 영상 끝! 바우새미농원 텃밭농사의 즐거움입니다. 나 텃밭농사 달인 같아요.